십일 절부터 마지막 사십 절까지 이 차 선교여행 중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형성되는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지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한 부분이라고 보면 되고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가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장, 이 장에서는 오순절 날 성령이 강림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됩니다. 이 시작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인데요. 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장부터 쭉 십이 장까지는 박해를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 십사 장은 일 차 선교여행, 십오 장은 예루살렘 공의회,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이 차 선교여행이고 삼 차 선교여행은 십팔 장부터 이십일 장, 그리고 이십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로마까지의 여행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복음이 어떻게 땅끝인 로마까지 증거되는가, 그 부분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셔서 시간이 있으면 빌립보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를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를 듣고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묵상한다면 아마 큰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디모데는 그러니까 십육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 바울은 누구를 만나느냐면 평생 믿음의 동역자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네 부모님이 어디 사시냐? 저의 어머니는 어디 사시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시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십니다. 그렇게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이 차 선교 여행 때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무시아에서 그들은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영이 허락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바로 드로아에 내려갔는데 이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는데 마케도니아 사람, 유럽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마케도니아인의 그 환상을 보고 하나님이 자기를 그리로 보내셨다 생각하고서 이제 넘어간 곳이 마게도니아의 첫 성 빌립보다라는 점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 빌립보 지방에서 제일 먼저 바울과 실라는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아멘. 여기서 십삼 절 하반절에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이 말이라는 것은 설교를 하는 데를 의미합니다. 십사 절에 말합니다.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 이 지도를 다시 한번 보면 빌립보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는데 성령께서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여주셔서 바로 여기 사모드라게를 통해서 네압볼리 마게도냐 성의 첫 성인 빌립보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는요, 작은 도시였으나 로마의 축소판이라고 할 만큼 번영을 누리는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를 복음 전파의 교두보로 삼았습니다. 바울 일행이 안식일에 강가에 나간 이유는요, 당시 빌립보에는 유대인들이 회당 짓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리틀 로마가 빌립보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회당 짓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아서 그들은 날마다 어, 정결의식을 행해야 됐기 때문에 물이 있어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주로 기도처를 옮겨서 회당을 짓지 못하니까 이제 강가에 있었던 것입니다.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는 바울 일행은 유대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강가로 나갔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숲속이나 나무 그늘 밑에 기도처를 만들었으며 예배 전에 손발을 씻는 의식을 위해 강 주변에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라도 유대인들은 기도처를 준비해서 기도와 예배를 드리는 열심, 그 열심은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은 그들의 열심을 보고 그들을 쫓아갑니다. 바울이 강가 기도처에서 만난 여인이 루디아였습니다. 이 여인은 두아디라 성에 살고 있는데 그곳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가 있는 네 번째로 나오는 지명이 두아디라라는 지명입니다. 이 두아디라는 소아시아의 염색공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염색공업의 중심지였던 두아디라 성의 출신인 루디아는 자주장사로서 아주 부유한 여인이었는데요. 자주색 비단을 파는 장사 혹은 자주 염료를 파는 장사로 둘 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일찍부터 유대교에 개종하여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자였습니다. 루디아는요, 바울이 전에 그리했던 것과 똑같이 하나님만 알고 있었을 뿐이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는 여자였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면 말씀에 순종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참 중요한 것은 새벽 예배나 기도하러 교회에 나오셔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주님, 제가 이 성전에 나왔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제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면요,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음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 자, 여기서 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바울과 실라 일행에게 청합니다. 간청합니다. 이 간청하다는 것은 뒤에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라는 이 단어와 연결이 됩니다. 팔을 비틀어서 꼼짝 못하게 하다. 그것이 강권하여 머물게 하리라는 뜻입니다. 전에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회심케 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울을 통하여서 루디아를 회심케 하셨습니다. 이러한 역사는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자, 빌립보에 처음 들어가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 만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여기서 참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바울과 실라 일행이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과 실라가 그 자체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을 쫓다가 점치는 귀신 하나를 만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울과 실라가 술집에 들어가다가 점치는 귀신 하나를 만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셨으니까 마귀의 시험을 물리칠 수 있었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바울과 실라 일행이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났는데 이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사도행전 십육 장을 읽으면서 이 귀신 들린 여종에게 주인이 있었는데 라고 말하는데 원어를 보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여종은 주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종은 공동의 소유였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많은 돈을 벌어주는 여인이었습니다. 무엇으로? 귀신으로 말미암아 점을 쳐서 말입니다. 귀신 들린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요 여러 날 동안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여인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귀신이 바울과 실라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을 알아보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 가르쳐 준 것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소리를 지르면서 몇 날 며칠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었습니다. 귀신들이 하나님의 종을 알아버린 것입니다. 바울은요 몇 날 며칠 따라오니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본 적이 있습니까? 힘이 되게 세고요, 눈에서 있잖아요, 광선 같은 빛이 나오고요, 소리를 지르면요 소리가 보통 사람과 전혀 다릅니다. 사람인데 사람이 아닙니다. 그 속에 귀신들이 역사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그 귀신 들린 여종을 바라보며 돌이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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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 즉시 그 여인을 떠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들도 밤에 잠을 잘 때 가위 눌림 당하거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이 말 한마디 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서 떠나라, 떠나라! 그렇게 명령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있잖아요, 교회에서 중직자라는 사람들이 막 이런 부분에 벌벌 떨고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 나한테 주어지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성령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구나. 아멘입니까? 그래서 그대로 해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한다. 나에게서 떠나라. 그렇게 명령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감옥에 갇힙니다. 왜요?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여러분, 그 시대에 관료들이 있는 사무실들은요, 전부 다 장터에 있었습니다. 경제가 돌아가는 장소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귀신이 떠나가니까 귀신이 점을 치게 만드는데 신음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자마자 그녀는 더 이상 신음하지 않았습니다. 그 종의 주인들은 물질적인 이익의 소망이 끊어지게 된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가서 신고를 합니다. 아마도 그들은 평소에 그들에게 물질을 헌납하는 악한 관계에 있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송을 전한다 하거늘, 그들은요, 로마인으로서 그 여인을 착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무리를 따르는 깡패 같은 놈들이었겠죠. 일제히 일어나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받아 먹고 있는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벗기고 매로 치라 명령을 하니까 많이 친 후에 바울과 실라를 빌립보 깊은 감옥에 가둬버렸습니다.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은, 그들은 깊이 감옥에 바울과 실라를 착고를 채우고 수감을 해버립니다. 착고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착고에 처해서 빌립보 감옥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들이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찬송을 듣습니다. 여러분, 많이 맞고 채워져 깊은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과 실라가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이것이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자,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깡패들에게요 맞았는데 깡패들이 살살 때리겠습니까? 아마 피가 날 정도로 죽도록 맞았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착고에 채워서 이렇게 얼굴이 밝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도합니다. 그때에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착고가 풀립니다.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이 감옥에 바울과 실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모든 죄인들이 다 있었습니다. 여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우리가요, 어려운 중에 기도하고 찬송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려운 중에 반드시 기도하고 찬송하십시오. 여기 찬송은 있잖아요, 노래를 부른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그런 의미보다 더 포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어려운 중에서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생명을 살리는 말, 생명을 살리는 생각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간수가 자다가 벌떡 깨어보니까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 옥문들입니다. 바울과 실라의 옥문만 아닙니다. 모든 옥문들이 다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 시대는 죄수가 도망하면 간수들은 다 즉결 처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칼을 빼어서 간수들이 자결하려고 합니다. 다급한 바울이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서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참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방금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읽었지 않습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모든 사람에게 주의 말씀이 전파되리라. 복음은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영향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그리고 모든 사람의 착고가 풀리는 역사, 모든 사람에게 주의 말씀이 증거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 밤에, 그 시각에 간수들이 너무 놀랐습니다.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지금 긍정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맞아서 터져서 피가 엄청나게 났던 것입니다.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으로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자, 여기서 여러분 빌립보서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 기쁨 아닙니까? 어떤 상황에서 기뻐하는 것입니까? 예수를 전하다가 핍박받는 상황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또 내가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말씀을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빌립보 감옥을 배경으로 해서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날이 샘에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풀려납니다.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한 수 더 앞서 나갑니다. 그냥 얼씨구나 좋다 나가는 게 아닙니다. 왜? 복음을 효율적으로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합니다. 그때 히든 카드를 꺼냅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무법천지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려고 하느냐? 아니라 너희 지휘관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강수를 떱니다. 부하들이 이 말을 듣고 벌벌 떨면서 로마 사람을 잘못 건드린 것입니다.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그들이 두려워하였다. 공포에 질린 것입니다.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제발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법을 잘못 집행했습니다. 저 사람들의 말만 듣고 깡패들의 말만 듣고 잘못 집행했습니다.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했고 두 사람이 그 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갔습니다. 이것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구성원이 누구 누구 누구입니까? 여러분 잘 명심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루디아입니다. 두 번째, 귀신 들린 여종입니다. 세 번째, 간수와 그 가족들이 빌립보 교회 구성원들이었습니다. 이들 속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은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교회는 바울과 실라가 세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교회는요, 하나님이 세워 가십니다. 이것이 유럽의 첫 번째 교회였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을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한 번만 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심을 오늘 이 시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바울과 실라처럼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이나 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분 가운데서 귀신 때문에 힘들어하고 고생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들이 우리와 함께 이렇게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서 떠나라. 그 사람에게서 떠나라. 그렇게 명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의 가정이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귀한 역사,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싸울 것이 없도록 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새벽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복이 있을지어다. 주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주님께서 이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여.